자, 어제 미 증시가 보시게 되면 다우가 일 점 칠공 빠졌고 나스닥이 일 점 칠구 빠졌어요. 양시장 모두 일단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선물지수가 영 점 육삼이 빠졌어요. 그 다음에 나스닥 백 선물지수도 현재 이 시간 영 점 칠구가 빠지고 있으면서 추가적인 하락을 대대적으로 예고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저녁에 열리는 미국 본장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현재 어, 선물지수가 빠지고 있는 걸로 보아서는 오후에도 본장에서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어제 미국의 에프오엠씨 결과가 나왔죠. 그리고 이제 파월이 발표를 하고 기자회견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자, 어제 예상대로 시장은 금리 인상이 나왔는데 어, 영 점 칠오로 갔죠. 일 점 영영까지는 안 가고 영 점 칠오까지 갔습니다. 자, 영 점 칠오까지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다우와 나스닥이 지수가 그렇게 많이 빠지지가 않았어요. 이미 시장이 다 예견되어 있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데 추가적으로 갑자기 다우와 나스닥이 왜 빠져버렸느냐? 파월이 연설을 하고 나서 이제 기자회견을 하는데 기자회견을 하면서부터 갑자기 미친 듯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은 왜 그러느냐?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했었지만 구월 달까지는 에프오엠씨에서 결과가 금리 인상으로 폭을 잡을 거고, 이제 남은 에프오엠씨 회의가 두 번 있어요. 육 주에 한 번씩 에프오엠씨가 열리는데 이제 올해까지만 계산한다 그런다면 이제 두 개가 남아 있습니다. 십일월 초에 한 번, 십이월 중순에 한 번 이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매매 타이밍은 뭐였었느냐면 이제 금리 인상의 속도를 줄여나갈 단계이다 라는 언급이 나올 때까지 저는 시장을 어느 정도 지켜본다고 말을 했었잖아요. 그게 십일월 달 초노 다음 이제 에프오엠씨에 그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어제 이야기하는 거 봐서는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도 금리 인상이 다시 한번 확실시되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나오느냐, 앞으로 연말까지 올해 내까지 백이십오 비피를 더 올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백이십오 비피를 더 올리겠다는 소리는 오십 비피 한 번, 칠십오 비피 한 번이에요. 자, 그러면 다음 주 후에 십일월 초에 열리는 거 오십 비피를 올리고 그 다음에 십이월 중순에 열리는 거 칠십오 비피 올리겠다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앞으로 백이십오 비피를 그렇게 올리겠다는 건데, 제가 생각하는 금리 인상은 지속해서 금리 완화는 앞으로 안 나온다는 소리예요. 올해가 갈 때까지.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이거는 뭔 소리냐, 이번 달까지는 그래 참다 하더라도 다음에는 금리 인상 줄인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왜 또 올린다는 소리가 또 나오지? 백이십오 비피 올린다는 거야? 올해 말까지? 그러면서 어저께 대거 차익 실현 물량들이 쏟아졌습니다. 이해가시죠? 파월이 이 얘기를 하기를 고통 없는 인플레이션은 없다 그랬어요. 우리는 지금 인플레이션의 시대에 살고 있고 연준에서 말하고 있는 인플레이션의 목표치가 이 퍼센트예요. 이 퍼센트. 근데 이 퍼센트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조치는 감내하겠다. 증권시장이 떨어지든 주식시장이 떨어지든 불필요한 문제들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금리 인상은 지속적으로 가야 되는 거다. 고통 없는 과정은 없다라고 했어요. 그 말은 즉슨 주식시장이 자빠지는 말든 우리는 신경 쓰지 않겠다.
우리는 우리의 갈 길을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덕분에 시장이 다우와 나스닥이 파월 연설 딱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올라가는 분위기였는데 갑자기 급격하게 산으로 갖다 꺾여버렸어요. 어저께 가서 한번 보도록 하세요. 다우지수와 나스닥 지수 시간 체크 한번 해보세요. 지금 방금 제가 설명한 대로 움직인 거예요. 이해 가시겠죠? 자, 그래서 여전히 우리는 시장의 바닥이 어딘지 쉽게 구분해서는 안 된다. 여전히 최대한 많이 현금 확보해두고 인버스와 곱버스 타고 계신 분들은 차분하게 들고 가시면서 수익 챙기면 되고, 자, 지금 이 말을 제가 언제 한 거냐? 코스닥 팔백삼십육 찍고 있을 때 제가 했던 말이에요. 어? 코스닥 팔백삼십육 찍을 때 코스닥 팔백삼십 최고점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부터 갈아탑시다 라고 했을 때 그때부터 지금 주구장창 빠지고 있는 거야. 현금 확보 최대한 많이 하시고 매매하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은 주식을 할 때가 아니야. 되도 않는 놈들이 지금 회원들 브이아이피 회원들 유치하겠다고 유료 회원들 유치하겠다고 지금이 저가라고 지금 매매해야 된다고 지금 싼 종목들 많다고 사야 된다고 개소리 시전을 하는데 절대 매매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은 차분하게 기다려야 될 때입니다. 차분하게 기다려야 될 때예요. 제가 생각하는, 어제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자, 코스닥 차트 보세요. 아직 멀었어요. 아직 멀었습니다. 아직 멀었어요. 코로나 이전일 때 주가 지수가 여러분들 코로나 주가 코로나 터지기 전에 주가 지수가 여기였어요. 지금 코로나 전의 상황만 비교하더라도 아직까지 높은 구간이야. 이게 번외로 친다 하더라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간 건 코로나십구라는 특성성 때문에 그런 거 하더라도 지금 구간은 번외라고 치고 한다 그런다면 여전히 높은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내가 걱정하는 건 뭐냐, 월봉상으로 이런 패턴 나올까봐 걱정이 되는 거예요. 무슨 패턴? 이 패턴 나와버릴까봐. 어, 십중팔구 나는 이 패턴 지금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종가 기준으로만 놓고 본다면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겠죠. 근데 종가 기준이 아니라 장중에 요일별로 이렇게 어마어마한 하락이 한번 나왔다가 다시 빠르게 V자 회복하는 모습, 우리가 노려야 되는 건 바로 이 구간이야. 이 저점. 이걸 노려야 돼요. 지금 이걸 들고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이 타이밍이 오게 되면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드릴 테니까 지금은 가만히 기다리십시오. 아시겠죠? 절대 큰 돈 가지고 매매를 하면 안 돼요. 매매를 안 하면 너무 심심하니까. 너무 심심하니까 우리가 매매를 아예 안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단타를 좀 치는 건데 단타의 비중도 너무 크게 들어가지 말고 그냥 형이 하라는 대로 조금씩 들어가서 어? 치킨값이나 벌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자고. 지수 바닥 찍을 때까지. 그리고 좋은 종목이 나오게 되면 내가 하나씩 알려줄 테니까 브이아이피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로 돈 생길 때마다 큰 돈 들어가지 말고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매매를 하라는 거야. 그렇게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대박 터친 게 뭐야? 하나기술이잖아. 코윈테크도 마찬가지야. 코윈테크도 우리 브이아이피 종목인데 어? 코윈테크를 뭐 한 번에 다 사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돈 생길 때마다 조금 조금씩 모아가라고. 어? 모아가라고. 아시겠어요?
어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또 한 가지 이슈가 나왔는데 그걸 깜빡했네. 러시아에서 동원령 내렸어요. 러시아가 요즘 우크라이나한테 좀 많이 밀리는 모습인데 어제 러시아에서 동원령 내려가지고 이제 강제로 갖다 징집 때린다는 건데 그것 때문에 지금 러시아에서 내부 반발이 많아요. 더군다나 어 푸틴이 핵 언급까지 하는 바람에 이 또라이 같은 놈이 뭔 짓을 할지 아무도 몰라. 정말 핵 쏘는 순간 나가리 될 건데 설마 핵까지는 가지 않을 건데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의 이 전쟁 기미가 파국으로 치닫다 보니 이것까지도 생각을 한다 그런다면 증시에 증시에 호재가 전혀 없는 상황이야. 우리나라로 따지면 민방위 소집한 예비군들을 소집한 거예요. 예비군들.